몰도바는 인구수 약 250만 명의 유럽 국가입니다. 우크라이나 접경 국가로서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몰도바는 EU와 나토에 미가입한 상태이며 몰도바 내부에는 미승인 국가 트란스니스트리아가 있습니다. 몰도바는 친 EU 성향이지만 트란스니스트리아는 친러시아 성향입니다. 몰도바와 트란스니스트리아의 관계는 우크라이나와 크림반도의 관계와 구조적으로 매우 유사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몰도바는 패닉 상태가 되었습니다. 서둘러 EU 가입을 신청하고 루마니아 국가와의 통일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나토 가입국이기에 주권을 일부 포기하더라도 나토의 보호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유럽은 더 이상 지원할 여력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흑해, 지중해 전략의 완성과 우크라이나 EU 내부 결속의 노림수가 있습니다. 또한 루마니아, 불가리아, 세르비아, 헝가리 라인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협정은 우크라이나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몰도바의 국가 생존 전략이 어떻게 펼쳐질지 주목됩니다.